자, 이번에는 어, 굉장히 쉬운 비행기 배워볼게요. 아, 굉장히 쉽지만 어, 살짝 특이하면서 또 엄청 잘 날아갑니다. 자, 이번에도 펴주고, 자, 뒤집어 주겠습니다. 그다음, 그리고 양쪽 삼각형 접을게요. 이번에도 가운데에서 살짝 띄워서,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는 뭐 이제 손쉽게 뭐 별 다른 도구 없이 잘 접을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자, 이제까지 접었던 이 삼각형 있죠? 그 삼각형 그대로, 그대로 접어주세요. 그대로, 그대로 좋습니다. 그대로 접고, 자, 이번에는, 어, 이번에 완전 다 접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비스듬히 접을 거거든요. 여기 뒤에서부터, 뒤에서부터 원래는 일 점 오인데 일 점 오 센티미터를 표시할게요. 여기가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게 거기까지 접을 겁니다. 이게 이 꼭지점이 일 점 오 센티미터 거기에 딱 맞도록 이렇게 접을 거예요. 여기가 살짝 네모나죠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. 네, 여기까지 접으면은 아주 조그맣게 생긴 이 락킹을 잘 접어줍니다. 접어줍니다. 됐죠? 자, 그럼 맨 처음에 접고 뒤집었잖아요. 이번에도 그대로 절반 접어주세요. 자, 보면은 지금, 어, 여기 선이 있을 거예요. 그죠? 여기 이렇게 그 접은 선이 있습니다. 자, 이 면이 그 방금 그 만든 선에 맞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생길 겁니다. 반대편도.
자, 거-, 바로 완성이에요. 이렇게 날리면 솔직히 이대로 날려도 굉장히 잘 납니다. 이번에도 뒤에서부터 이 센티미터를 표시해 주겠습니다. 이 센티미터, 여기가 이 센티미터예요. 자, 그리고 이 센티미터 한 번 더 표시하고 여기도 이 센티미터 얘가 됐죠? 어, 여기서부터 삼 센티미터, 아, 사 센티미터, 여기도 뒤에 사 센티미터, 여기도 사 센티미터 그렸습니다. 여기는 사 센티미터, 이게 이, 사 센티미터죠? 자, 이 부분을 자, 도려내는 게 아니라 여기만 오릴게요. 여기만 방금 표시한 데까지만, 표시한 데까지만 오릴게요. 좀 더 잘라야겠네. 야, 야, 야. 오케이. 됐어요. 그럼 여기가 좀 너덜너덜해졌죠? 자, 얘를, 얘만 이렇게 위로, 위로 올라오게 접어주세요. 위로 올라오게 접고, 자, 이거는 그대로 뭐 일부러 여기를 접을 필요가 없어요. 여기 뭐 살짝, 살짝 압력만 줘가지고 어느 정도 형태만 유지하게 조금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대로 날리면은 굉장히 잘 나는 비행기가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날리러 가볼까요? 어, 자, 날리기 전에, 어, 이, 이 비행기는 이렇게 꼭 중요한 거, 이렇게 날개 막 이렇게 내리거나 또는 뭐 수평 이게 아니라 한 십 도에서 이십 도 사이에 상반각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자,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, 자, 여기서 살짝 어떻게 해야 되니? 어떻게 보여줘야 돼? 날개가 살짝 상반각이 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. 자, 잘 보이나요? 어디로 가야 되니? 어, 그쵸. 날개가 살짝 상반각 되도록. 네, 이렇게 날리면은 진짜 멀리 쉽게 잘 나는 비행기 완성! 끝!
오, 됐다. 미쳤. 오, 됐다. 미쳤다.